안녕하세요. 우석대학교 진천캠퍼스 문예창작학과 교수 문신입니다. 문예창작학과는 새로운 미디어에 적합한 창의적인 콘텐츠 창작 중심의 교육으로 미래 스토리 콘텐츠 창작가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문예창작학과에서는 전공 영역을 세 가지 트랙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1학년은 전공 기초 과목을 수강한 후 자신의 적성과 진로에 따라 전공 트랙을 선정하고 이에 따른 교과목을 이수합니다. 전공 교과는 학년별로 이론과 실습, 세미나를 연계해 학생들이 체계적으로 자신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여름방학 중 창작 특강과 창작 세미나를 운영해 학생들이 창작 활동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는 창작 동아리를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으며 시와 소설, 시나리오, 아동문학 분야에서 선후배와 함께 작품 창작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이 창작한 작품에 대해 교수님들이 1대1 피드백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출판 편집자로 취업할 수 있도록 선배 편집자 초청 특강과 학과 내 출판사를 운영해 학생들이 동아리 문집과 졸업 작품집 등 다양한 출판물을 스스로 기획하고 출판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문예창작학과는 행복한 문학발전소입니다. 발전소가 세상을 밝히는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예비 신입생들이 다양한 문학 장르를 익히고 새로운 미디어 환경에서 마음껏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드립니다. 우석대학교 문예창작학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